오늘은 여수 자연인이 자두를 따보겠습니다. 이 자두를 이렇게 따는데요. 자두 한번 비춰보세요. 자두 좋죠? 자두를 이렇게 따는데 많이 열었구만요. 너무 높은 거, 높은 걸 따려면은 이런 걸 만들어야 됩니다. 이거는 이제 페트병인데요. 너무 얇은 거는 안 좋습니다. 이거 바디워시 통이 이제 남는 게 있어서 만들었는데요. 밑을 잘라내고 이 네 군데 홈을 이렇게 팝니다. 이 꼭지가 이 부분으로 들어가야 땅으로 떨어지지가 않고 잘 따집니다. 그래서 네 군데 홈을 팠고요. 이건 낚싯대입니다. 낚싯대 끝에다가 연결했기 때문에 낚싯대를 이렇게 빼면은, 낚싯대를 빼면은 상당히 길어집니다. 이제 이렇게 길어졌죠? 이렇게 길어졌으면 야 위에 높은 거 이런 거 바로 딱 두 개도 바로 따고요. 딸 수가 있고 이렇게 또 예, 두 개씩 따면 좋네요. 이렇게 쭉 밀면 돼요. 많이 열었구만요, 올해는. 이 자두가 그렇게 맛있어요. 두 개 또 따고요. 이렇게 따서 붓고 이렇게 만들면 어르신들도 자두 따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이거 보시고 만들어 가지고 자두를 따면은 쉽게 딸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따면은 쉽습니다. 잘 따지네. 오늘도 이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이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빕니다. 또 봐요.